강대국들의 마지막 특징이 교만입니다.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광란하여 교만의 극치로 올라가면 마지막은 패망입니다. 죽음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 벨사살이 완전히 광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메대 제국과 페르시아 제국이 합세해가지고 포위하고 있는데 허세를 부리는 거예요. 우리는 괜찮다. 부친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금, 은 그릇을 후궁들과 함께 술을 마시는 데 사용하고 금, 은, 구리, 쇠, 나무로 만든 우상의 신을 섬기고 우상의 신을 찬양했던 거예요. 그 잔치가 한창 무르익어갈 때 사람들의 손가락들이 나타나 벽에, 왕궁 벽에 글씨를 써가는데 아무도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다니엘이 왕궁에 와서 손가락으로 쓴 글씨를 해석하기 전에 벨사살 왕이여, 내 말을 들으시오, 책망을 합니다. 그 책망의 내용이 교만, 당신은 교만이여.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메네는 연대를 계산하다, 시대를 계산하다 라는 뜻입니다. 메네 메네, 세어보고 또 세어보았다. 그냥 바벨론을 멸망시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 보았다는 거예요. 계산이 안 나오는 거예요. 계산해보고 계산해보아도 계산이 안 나와. 살려주고 싶은데, 용서해주고 싶은데 계산이 안 나와요. 우리들이 흔들리고 우리들이 방황하고 우리들이 교만해질 때 하나님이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고심하시고 또 고심하시고, 그 다음에 테겔, 무게가 이미 측량되었다. 벨사살 왕을 하나님 저울에 달아보니 너무나 부족해서 측량할 수가 없었어. 너무나 교만한 거야. 교만은 하나님 저울에 측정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저울에 나를 달아본다면 나는 어떨까요? 좀 부족한 것이 보이면 채우면 됩니다. 부족한 것을 메꿔보려고 영적 훈련 발버둥을 치자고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두려운 것, 가장 무서운 것이 뭔 줄 아세요? 하나님 저울에 측량되지 않아서 버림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쓰십니다. 다니엘의 특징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 하나님보다 빨리 안 가. 여러분 지금 웅덩이에 빠져 있습니까? 슬럼프에 빠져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대로 놔두지라니. 하나님은 어떤 수를 쓰시라도 하나님께서 건져내십니다.